이단이 길에서 붙잡혀 있을 때 대응하는 방법이 뭐냐라고 물어보시면 귀찮게 하잖아요. 그죠? 딱 하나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하면 돼요. 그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래도 끝까지 붙는 경우가 있어요. 일일이에 신고한다고 하세요. 아니면 실제로 신고하세요. 그리고 여기 이상한 사람이 스토킹한다. 요새 스토킹법이 더 강화가 돼서 그래서 계속 붙는 사람은 특히나 자매님들한테 아마 더 그럴 거예요. 그리고 만만하게 보이면 안 돼요. 단호하게. 꺼져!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녀들에게 이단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오늘 들으셨던 걸 가지고 여러분 나름대로 의미 정리를 하셔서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단인지 여부 확인 방법은 하나만 놓고 보자면 제이엠에스 신천지 앞에서 비판해 보세요. 요새 보니까 거리 퍼레이드 같은 거 풍선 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서 야, 쟤네 미쳤나 봐. 뭐 북한인가? 이렇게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꼭 이단이라고 나쁠까? 오해받을 수도 있어. 구십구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단에 빠지는 경우는 성경 공부의 부족함 때문인가요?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성경은 배우고 싶지만 뭐가 없어요? 육육육이 뭔지, 해달별 떨어지는 해달별이 뭔지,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이 장까지의 내러티브가 어떤 건지, 그거에 대한 얘기를 담임 목사님이 채워주지 않을 때 자꾸 어디 가서 채우려는 어, 그런 경향이 있을 수가 있다. 가족이나 주위 사람이 이단에 빠졌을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담임 목사님께, 당사자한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보고하시고 담임 목사님은 전문가한테 의뢰를 하면 좋겠죠. 이단을 만났을 경우 모른 척 해야 하나? 이단이 집에 찾아오거나. 예, 맞아요. 모른 척 하시면 돼요. 내가 저 영혼이 너무 불쌍해서 저 영혼의 얘기를 듣고 해주겠다라고 봤을 때 저는 거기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아주 긍휼한 마음을 갖고 만약에 그들을 탈퇴까지 이끌 수 있다면 접근하셔라 라고 얘기하지만 평범한 범인이 그렇게 하기에는 쉽지 않은 그림이다. 이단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나요? 어마어마하게 사랑한다는 걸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구십구 마리의 양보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에 하나님의 마음이 더가 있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저보다 이단들 더 사랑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같이 하기 싫어요 하고 있는 사람들까지도 도망가 있는 저까지 스페인에서 붙잡아다가 상담을 할 수 있도록 거기 앞에 세워놓으시는 걸 보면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제가 한 칠 년, 팔 년의 사역 안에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단 문제에 있어서 한국교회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라고 봤을 때 저는 요한계시록의 강해 설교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우리가 교회를 비판할 수 있고 교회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그런 어떤 영역들이 너무나도 많지만 분명히 거기에는 단점도 있지만 모두 존재할까요? 좋은 점도 존재할 수 있죠. 우리는 그 물을 해골물로 볼 것인가 정말 시원한 물로 볼 것이냐는 나한테 달린 거예요. 그 상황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에 달려있기 때문에 기성교회 안에서도 희망이 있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성교회 안에서 거름으로 바꿔서 꽃을 피워낼 수 있다라는 소망을 갖고 바라본다면 이만희 죽음 이후에 신천지 및 한국교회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많은 숫자는 탈퇴하고 신앙을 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로 들어오는 라인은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한국교회 가운데 이 이단이라고 불리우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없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후계구도가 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만희 총회장이 아까 꼭대기에서 그 모든 권세를 누리는 그림을 보면서 저기는 이단이야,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아가 아니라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경각심을 갖고 반면교사를 삼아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천주교, 개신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기독교 둘 다 믿을 만한 것이냐? 천주교는 잘못된 것이고 개신교가 이 시대에 진정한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것인가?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이 너 천주교였어, 기독교였어, 아니 천주교였어, 개신교였어 라고 물어볼까요? 저는 약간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천주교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서 아프리카 가서 순교하시고 예수 때문에 목숨 희생하시는 분들 있을까 없을까요? 신천지 외 다른 이단들의 현 상황은 어떤가요? 제이엠에스도 지금 마찬가지고 이십삼 년 받았나요? 일 심에서? 지금 신천지가 내리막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한 번에 무너지지는 않을 겁니다. 이만희 게이트 같은 것들이 터져도 합리화를 통해서 계속 거기 있으려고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제이엠에스와 신천지가 지금의 시대 메이저라고 하면 저무는 시기에 와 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아류들이 이만희 총회장 죽기를 기다리고 있는 이미 아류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보다 보면 가수 박진영 씨가 성경 강의하는 것이 나오는데 이단인가? 박진영 와이프가 구원파 관련된 사람이고 박진영이 사용하고 있는 성경 해석 방식의 테두리는 구원파에서 하는 세미나 테두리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 구원파는 뭐라고 해석하는지 아십니까? 비행기라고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 기록돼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비행기가 나타날 걸 예언해 놓으셨다. 그러니까 신기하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더라고요. 근데 요 해석을 그대로 누가 해석을 합니까? 박진영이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가수 박진영은 자기가 뭐 소속된 단체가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박진영 같은 케이스는 뭐냐면 여기서 듣고 저기서 듣고 여기서 듣고 여기서 들어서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걸 모아서 이렇게 조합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어떤 단체에 소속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어, 나의 친척이나 지인들 중에 이단에 빠진 걸 알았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됐을까라고 봤을 때 요 질문은 우리 실제로 신천지에 들어가 있었고 들어가서 어떻게 이 친구가 가족을 속이고 그렇게 했는지 당사자 얘기를 들어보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질문 세 가지는 우리 신천지에 빠졌다가 나온 형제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의 친척이나 지인들 중에 이제 이단에 빠진 걸 알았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저의 경우에는 이제 어머니가 저한테 먼저 연락을 하셨어요. 너 신천지야? 저는 다, 그때 당연히 아니라고 했었고, 그거를 저는 신천지에 보고를 해서 신천지 내부에서 대책팀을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저를 이제 잡으러 오셨을 때 뭐 제가 핸드폰을 뺏기고 이런 상황에도 대책팀이 있어서 저랑 연락을 따로 주고받을 수 있게 하는 그런 팀이 만들어졌었기 때문에 당사자한테는 절대 알리거나 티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좀 더 탈퇴하는 과정에 좀 더 매끄럽게 뭐 마찰이나 이런 게 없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절대 티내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이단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여쭤봐 주셨는데, 이거는 저같이 좀 말 걸기 좀 쉬워 보이는 사람, 좀 만만해 보이는 사람한테 먼저 말을 걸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소장님이 피피티에 신천지에 빠지기 쉬운 상태 의 심리 이렇게 보여주셨던 거, 그 사람 중에 한 명 걸리는 거죠. 저같이 얘기 걸었다가 말을 걸었다가 어, 얘 되게 좀 해볼만하네 이러면은 그냥 걸리기 쉬운 것 같고, 또 이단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의 특징을 보면 본인만의 좀 바운더리가 강해서 막 딴 사람들 얘기 잘 안 들어주고 나는 내가 하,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이런 사람들은 좀 접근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그때 거기 있었을 때도 그런 사람들은 좀 전도를 하는 거에서 좀 피하게 됐었고, 또 너무 바쁜 사람도 저희가 만날 시간이 없으니까 그 사람도 피하게 됐던 것 같아요. 목사님하고 친하거나 멘토 같은 사람이 많은 사람들, 그럼 이제 내가 어디서 뭘 했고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걸 다 얘기를 주고받게 되니까 그러면은 조금 포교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